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이미 이긴 싸움입니다. 반갑습니다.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네, 이번 주는 날씨가 굉장히 따뜻해졌어요. 네, 그래서 봄이 온 것 같아서 저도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도 얼른 더 따뜻해져서 빨리 맨발 걷기도 마음껏 하고, 네, 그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암 다음에 내게 온 병이라는 주제로 한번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네, 병이라고 하니까 이제 굉장히 무거운 주제처럼 느껴져서, 네, 저도 제목을 이렇게 정해도 되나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네, 너무 무겁게 생각하시지 않았으면 좋겠고, 또 제가 이런 것들을 이겨내는 저만의 이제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 싶어서 이런 주제로 잡았다는 거, 네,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암 다음에 내게 온 병 첫 번째는, 네, 우울증입니다. 우울증. 네, 우울증은 굳이 암이 아니어도 이제 우울증 앓는 분들이 또 굉장히 우리나라에도 많고, 우울증이 어떻게 보면 되게 누구나 가질 수 있는 병이기도 하고, 네, 그렇지만 사실 이게 저는 사실 우울증이라는 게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이제 워낙 밖에서 활동하는 걸 좋아하고 그렇기 때문에 우울증은 저랑 거리가 먼 이야기라고 생각을 했는데, 6년 전에 암 진단을 받고 그리고 이제 투병 생활을 하면서 저도 모르는 사이에 우울증이라는 게 찾아오더라고요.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너무 심적으로 힘든 순간이 있었어서 이제 그때는 상담 치료를 한번 받기도 했었어요. 제가 36에 암 진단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충격이 굉장히 컸고, 또 젊은 나이에 이제 전절제라는 수술을 하고, 그리고 또 그 암 진단을 받고 수술을 하기까지 한 6개월 동안 이제 4번의 수술을 했거든요. 이제 그래서 그 수술 과정을 거치면서 체력도 굉장히 떨어졌고, 그래서 초반에는 암 치료를 하면서 투병 생활을 하면서 그 부분이 굉장히 힘들었어요. 그래서 거의 이제 6개월은 집에서 요양하다시피 지냈고, 그리고 정말 수술하고 한 달은 그 여름이었는데 정말 누워만 지냈던 것 같아요. 아직도 기억이 생생한데 침대에 누워서 창밖을 바라보며 <laughs> 신세한탄을 하기도 하고, 네, 그렇게 힘든 여름을 보냈는데 2년 정도 그렇게 이제 집에서 운동하고 식단하고 그러면서 이제 저 나름 암을 이겨내겠다는 여러 가지 노력들을 하면서 이제 잘 지낸다고 생각을 했는데, 어느 순간 마음이 너무 힘들더라고요. 나만 사회 속에 끼지 못하고 도태되는 느낌? 네, 그리고 뭔가 삶이 즐겁지 않고 우울하고, 그리고 또 두려움, 그러니까 내가 언제까지 살 수 있을까라는 그런 두려움 속에 사로잡히기도 하고, 네, 아무튼 너무 힘든 시간들을 보내면서 아, 되게 어떻게 해야 하지? 이렇게 고민하는 순간에 이제 제 아는 지인분께서 그럼 상담을 한번 받아보면 어떠냐 이렇게 이제 추천을 해주셔서, 유방암 환우들이 진단을 받으면 어쨌든 여자로서의 그런 여성성을 잃기도 하기 때문에, 네, 그래서 사실 정신적인 그런 문제들로 정신과 협진을 많이 하기도 해요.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그런 단계까지 가진 않았지만 어쨌든 저도 상담을 받아본 이력이 있고, 저는 어쨌든 그 상담을 하면서 저 나름대로 굉장히 저 자신에 대해서도 알게 됐고, 저는 상담을 하면서 그게 가장 컸던 것 같아요. 내가 어떤 사람인지 정확하게 알게 되니까 이 시간들을 이겨내는 게 훨씬 쉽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사람인지 나를 인정하고, 아, 내가 이렇게 했을 때 힘들구나. 내가 이렇게 했을 때 나는 더 잘할 수 있구나. 이런 나에 대해서 조금 더 파악을 하고 나니까 이 힘든 시간들을 견뎌낼 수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이게 무슨 우울증이라고 해서 정신과를 가고 뭐 이런 게 무조건 나쁘지 않다는 거, 어쨌든 그런 힘든 시간들을 더 잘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하니까, 혹시 저처럼 또 이렇게 마음적으로 힘든 순간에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정신과 상담을 받기가 부담스러우시다면 저는 오히려 그냥 이렇게 심리 상담 이런 거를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심리 상담을 통해서 일단은 나에 대해 알고 나면 훨씬 더 병을 이겨내기가 쉽다는 거, 네, 이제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암 다음에 내게 온 병. 두 번째는 관절통입니다. 네, 이거는 유방암 환우분들이 모든 분들이 다 겪고 계시는 이제 그런 병일 거예요. 이제 병이라고 하기는 그렇지만 어쨌든 이 이제 관절에 대한 문제가 굉장히 많아지더라고요. 일기 진단을 받고는 항암 치료를 하지 않았고 이제 타목시펜이라는 항호르몬제를 복용하게 됩니다. 이제 저는 10년 복용 진단을 받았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4년 6개월까지 이제 복용을 하고 이제 전이 진단을 받으면서 지금은 이제 약이 다른 약으로 바뀌어서 타목시펜이라는 약은 복용하지 않는데, 이 타목시펜이 이제 가장 힘든 부작용이 관절통이에요. 저는 그랬어요. 손, 발, 무릎이 가장 힘들었어요. 손이 저리고 그 다음에 발가락이 저리고 그 다음에 무릎이 아프고, 네. 그래서 사실 저는 이걸 이겨내기 위해서 스트레칭을 주로 많이 했고요. 그리고 이제 걷는 운동, 근력 운동을 이제 계속 꾸준히 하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었어요. 그래도 이게 몸이 익숙해질만 하면 이제 또 아프고 그렇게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근데 여전히 관절통은 지금도 사실 있거든요. 지금은 이제 관절이 아픈 것도 있고 또 암 때문에 통증이 있기도 하고 하니 지금 그전에는 손, 발, 무릎만 아팠다면 지금은 허리도 아프고 골반도 아프고 이제 그런 관절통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 나이가 이제 40대인데 신체 나이는 이게 70대쯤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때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 젊은 유방암 환우분들이 이런 부분들 때문에 굉장히 힘든 시간을 보내겠구나. 왜냐하면 제가 그런 시간들을 보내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는데, 그래서 이제 제가 추천드리는 게 스트레칭. 아침에 일어나면 스트레칭하고 침대에서 내려오면 조금 낫고요. 그리고 정말 뻐근하다 이럴 때는 잠자기 전에도 스트레칭을 하고, 그리고 이제 요즘은 일주일에 2번 또는 3번 이렇게 꼭 하는 것이 반신욕이에요. 욕조에 물을 반만 받아놓고 이제 거기에 한 20분 정도 들어가서 땀을 빼고 나면 이게 몸도 굉장히 풀리고 좋더라고요. 그리고 또 반신욕이 암에도 좋다는 이야기들이 있어서 저는 주 2회 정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관절통은 스트레칭과 운동 또 이런 반신욕을 통해서 저 나름 이겨내고 있다는 거, 이제 그런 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세 번째로는 제가 감히 이제 이걸 병이라고 지칭을 하는데, 믿지 못하는 병입니다. 여기에는 나를 믿지 못하는 거, 남을 믿지 못하는 거, 음식을 믿지 못하는 거, 여러 가지가 들어있는데, 암 진단을 받고 나면 일단은 물음표가 많이 생겨요. 내가 왜 진단을 받았을까? 내가 얼마나 살 수 있을까? 전이 되었을 때는 나를 더 자책했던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을까? 내가 일을 해서 그런가? 아니면 음식을 잘 못 챙겨 먹었나? 내가 운동을 제대로 안 했나? 다양한 질문들, 나 스스로 자체를 믿지 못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음식에 대한 불신. 이거 먹어도 될까? 이거 뭔가 식품 첨가물이 많이 들어있을 것 같은데? 이거 농약이 많이 뿌려진 거 아닐까? 전자레인지에 음식을 돌리려고 하면 전자레인지 해롭지 않을까?
네, 뭐뿐만 아니라 잠에 대한 것도 밤 10시만 되면 자야 되는데 늦게 자면 안 되는 거 아닌가? 몸에 나쁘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지금은 또 허리가 아프니까 오래 앉아 있어도 될까? <laughs> 네, 이런 무수히 많은 물음표들, 그러니까 나를 믿지 못하는 무수히 많은 물음표들, 네, 믿지 못하는 병이 생겼어요. <laughs> 네. 근데 물론 이게 나쁜 건 아니에요. 어떤 상황 속에서 음식에 대한 이제 의심, 그래서 더 좋은 음식, 건강한 음식을 찾아 먹게 되고, 또 그리고 잠을 자야 된다는 신경을 쓰기 때문에 더 일찍 자게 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환경적인 요인들을 이제 더 건강해질 수 있게 맞춰가는 건 분명히 필요한 거니까 이제 필요한 과정들이긴 한데, 이게 너무 과해서는 안 될 것 같아요. 네. 너무 이런 생각들에 사로잡히다 보니까 이 가장 큰 암 발병 원인, 스트레스. 네, 이런 스트레스들이 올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생활 속에서 물론 이런 것들을 신경 쓰지 않는 건 아니지만 조금 더 유해지려고 노력하고 또 조금 더 내려놓으려고 노력을 합니다. 네, 이런 믿지 못하는 병에서 조금 헤어나오셨으면 좋겠어요. 무엇보다 나에 대한 신뢰, 내가 나 자신을 믿지 않으면 누구를 믿겠어요. 그래서 나를 더욱 믿고 할 수 있다, 잘하고 있다, 나를 항상 칭찬해주고 사랑해주고, 네, 그런 것들이 굉장히 필요한 것 같아요. 사실 이것 말고도 다양한 병들이 있어요. 저는 지금 이제 백반증이라는 병도 굉장히 심해졌고, 그 다음에 속이 쓰린 것도 있고, 또 소화불량도 있고, 다양한 부작용들이 있는데, 네, 사실 이걸 다 병으로 받아들이면 너무 힘들기 때문에, 네, 암을 치료하는 과정 속에 있다. 네, 그렇게 생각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6년차 암 환자가 되다 보니 또 이것들을 나름 이겨내는 방법도 터득을 하고 있고요. 암투병을 하시면서 신체적인 변화나 심경의 변화 이런 다양한 것들을 겪으실 텐데, 네, 그런 것들이 올 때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요즘은 또 유튜브 찾아보면 좋은 다양한 정보들도 많이 있고, 유튜브뿐만 아니라 다른 이제 온라인 플랫폼에 이런 것들을 소통할 수 있는 또 창구들이 많이 있어요. 네, 그래서 혼자 너무 힘겨워하지 마시고, 네, 이런 다양한 창구들을 통해서 이제 그런 것들을 조금씩 해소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최근에 이제 제가 검진을 앞두고 있으니까 여기저기 많이 아프다고 했잖아요. 네, 근데 힘이 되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말을 계속 기억하면서 지금 지내고 있는데, 저희 이제 교회 권사님 중에 이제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시는 권사님이 계세요. 제가 이제 앞에서 찬양하는 거를 보고 이제 저의 아픈 걸 아시고 이제 특별히 저를 위해서 이제 기도하고 있으시다면서 이제 그런 권사님이 한 분 계신데, 저희 엄마가 그 권사님을 찾아가셨어요. 다른 일 때문에 찾아가셨는데 그 권사님의 말씀이 딸을 위한 기도를 바꿔야 한다. 네, 낫게 해주세요라는 기도가 아니라 우리 딸을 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그렇게 기도를 바꾸자. 나는 그렇게 기도할 거다. 그러니까 집사님도 딸을 위해서 그렇게 기도하세요. 네, 이런 말씀을 하셨다고 엄마가 그 말씀을 저에게 전해주시는데, 제가 그 말이 머릿속에서 잊혀지지가 않는 거예요. 아, 맞다. 정말 저의 믿음은 부족하다는 걸 느꼈고, 역시 권사님의 기도는 다르구나라는 것도 느꼈고, 사실 이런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은 없거든요. 늘 지금보다 낫게 해주세요. 지금 내 상황이 더 나아지게 해주세요. 내가 더 건강해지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는 많이 하지만 낫게 해주셔서 감사하다. 이건 정말 믿음이 있어야 할 수 있는 기도인데, 아, 내 믿음이 부족했구나. 네, 이런 생각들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검진을 앞두고 불안한 가운데 있었는데 이 말씀이 굉장히 위로가 됐고, 저 역시도 지금 이제 그렇게 기도를 하면서 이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저처럼 이렇게 같은 암으로 투병하시는 모든 분들께서 이 기도를 함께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낫게 해달라는 기도가 아니라 낫게 해주셔서 감사하다는 기도를요. 네, 많은 분들이 기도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도 잊지 않고 기도하려고 합니다. 네, 늘 함께 기도할게요. 네, 우리 같이 힘내셨으면 좋겠어요. 네, 오늘 하루도 잘 보내게 해주셔서 감사하다고. 네, 이런 감사의 기도가 쌓이면 언젠가는 저를 또 치료해 주실 하나님을 믿습니다. 네, 한 주간도 또 건강하게 또 하루하루 행복하게 지내시고요. 또 유익한 영상으로 다음 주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네, 오늘도 이미 이긴 싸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